기준금리 올려, 정책금리 내려, 기준금리 내리지 말고 정책금리 올려, 정책금리 올리지 말고 기준금리 내렸다가 기준 올려, 정책 내려, 기준, 정책, 기준. 아! 안녕하세요. 어예진의 머니이슈 어!머니 어예진 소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그런 뉴스 보셨나요? 어떤 나라에서는 경기를 좋게 만들기 위해 금리를 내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경기를 좀 진정시키기 위해 금리를 올리죠. 금리 하나 올리고 내렸을 뿐인데 어쨌든 경기가 이상적인 상태로 움직인다? 금리가 뭐길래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금리에 대해 정의를 할 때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금리는 돈의 가격입니다. 예? 돈의 가격이라니 이상해. 가격이 돈이고 돈이 가격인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경기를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부가 그냥 돈을 나눠주고 쓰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것만 가능하죠. 그래서 금리는 엄밀하게 말하면 돈을 빌리는 임차료입니다. 돈을 빌려오는 가격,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쉽습니다. 돈을 빌리기 위해서 필요한 기준 점수가 있다고 상상해보죠. 그 기준 점수가 높으면 돈을 빌리기 어려울 거고, 기준이 되는 점수가 낮으면 돈을 빌리기 쉽겠죠. 점수와 똑같은 게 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기준금리는 중앙은행이 정한 점수인 거죠. 중앙은행은 이 기준을 경기 상황에 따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한국은행 안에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그 기준을 정합니다. 경기가 나쁘다고 하면 기준 점수를 낮춰서, 그러니까 금리를 낮춰서 빌려 쓰는 사람이 쉽게 돈을 빌릴 수 있게 세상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을 늘립니다. 내가 좀 봐줬어, 점수 낮춰줄게 하고 기준을 완화하고요. 반대로 경기가 너무 좋다 못해 너무 뜨거우면 이거 기준 점수를 좀 너무 낮게 줬나 본데? 너도 나도 돈을 빌려서 경기가 과열됐군. 점수를 좀 올려야겠어. 돈을 못 빌리게 하면서 기준을 올립니다. 내가 내 돈 쓰겠다는 건 못 막아도 돈을 빌려서 사용하는 걸 막다 보면 세상에 돌아가는 돈의 양이 줄면서 점점 경기가 식기 때문입니다. 통화 정책을 긴축하는 거죠. 여기서 잠깐, 경기가 계속 좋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왜 잘 되고 있는 경기에 손을 대죠? 경기가 계속 좋을 수만 있다면 좋겠지만 경기가 너무 좋으면 곧 경제가 어려워집니다. 보통 경기가 좋을 때는 투자도 늘고 생산도 늘고 소비도 늘면서 경제의 규모가 커지는데요. 소비가 빠르게 늘어나는데 그 속도에 맞춰 공급량이 충분히 채워지지 못하면 수요 공급의 원리로 물가가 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물가가 오르는 상황이 이것 저것 요것 저것까지 모든 상품으로 확산이 되면 인플레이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경기가 과열됐을 때 중앙은행이 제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해 사람들이 다시 소비를 안 하게 되고 물건이 안 팔리면 기업들도 어려워지면서 경기가 다시 하락하게 됩니다. 팬데믹 때처럼 인플레이션 속도가 급격하게 진행이 되면 경제가 깜짝 놀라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몇 년 전 우리가 경험했던 것처럼 고용도 줄고 투자도 멈추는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경기가 과열 조짐을 보이면 중앙은행이 선제적으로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조치를 취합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중앙은행에서 시중은행으로 가는 자금 규모가 줄고 시중은행들도 금리를 올리게 됩니다. 한국은행도 금융기관에 돈을 빌려주거든요. 이때 적용하는 정책금리 수준을 기준금리에 맞춰 조정하기 때문에 전보다 돈을 비싸게 빌려간 시중은행을 비롯한 금융기관들도 일반 대출금리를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돈을 빌릴 때 이자율이 올라가면 사람들은 돈을 덜 빌리게 되고 쓸 돈이 줄어드니까 다시 수요가 줄면서 과열된 경기가 좀 가라앉는 효과가 생깁니다. 반대로 시장에 돌고 있는 돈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때, 경기가 성장할 기미를 안 보일 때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내립니다. 그럼 시중금리도 내려가면서 돈을 빌리기 쉬워집니다. 기업과 가계가 전보다 넉넉해지니까 소비와 투자와 생산이 늘어날 수 있겠죠. 경기가 활발해지면서 얼었던 경제가 다시 좋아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만약 중앙은행이 별달리 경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기존 수준으로 기준금리를 동결합니다. 이처럼 중앙은행은 적당히 좋은 경기를 보다 길게 즐기게 하기 위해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로 기준금리라는 수단을 통해서요. 이건 마치 엄마가 내 아이에게 줄 음식을 가장 먹기 좋은 적당히 미지근한 상태로 만들어서 주려는 마음과 비슷합니다. 적당히 먹기 좋은 미지근한 상태를 가장 좋은 경기 상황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이걸 되게 좀 있어 보이는 말로 하면 골디락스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먹기에 너무 차가운 음식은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미지근한 상태가 됩니다. 먹기에 너무 뜨거운 음식도 내버려 두면 미지근한 상태가 되죠. 너무 얼어버린 경기도, 너무 뜨거워 화랑인 경기도 내버려 두면 시장에서는 오랜 시간에 걸쳐 적당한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중앙은행은 너무 차갑고 너무 뜨거운 그런 불편한 상태를 최대한 짧게 만들어주기 위해 개입을 하는 겁니다. 엄마의 마음으로요. 경기가 너무 차가우면 빨리 미지근해지게 금리 인하라는 뜨거운 물을 부어주자. 경기가 너무 뜨거우면 빨리 열이 식도록 금리 상승이라는 차가운 물을 부어주자. 이렇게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먹기 좋은 음식 상태를 계속 유지시켜주기 위해 정부가 사용하는 온도 조절 수단이 바로 기준금리입니다. 다만 지금이 우리가 개입할 너무 뜨거운 상황이다, 너무 차가운 상황이다 라는 판단은 각 나라의 중앙은행마다 조금씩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금리를 올리고 내리는 방향과 그 보폭도 각각 다른 겁니다. 우리나라는 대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연준이라 불리는 중앙은행과 그 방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사례를 좀 볼까요? 최근 미국 연준이 15개월 만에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급격하게 너무 올랐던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는 효과를 봤으니 그간 거의 매달 저벅저벅 큰 걸음으로 올려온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좀 줄여보겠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반면에 유로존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0.25% 또 올렸습니다. 똑같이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추세지만 물가 상승률 목표치인 2%보다 여전히 높으니까 금리를 당분간 더 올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아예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의 기준이 되는 정책금리를 잇따라 내렸는데요. 이 금리를 내렸다는 건 경기가 도무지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중앙은행이 시중은행들에게 보다 낮은 금리에 돈을 더 가져가게 해서 시장의 유동성을 풀고 경제 회복을 유도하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나라의 통화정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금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기준금리를 올리겠다, 내리겠다라는 얘기가 들려오면 아, 저 나라 경기가 이런 상황이고 점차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겠군 하는 걸 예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밝은 얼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